오늘은 더 스타라이트 이제 오픈을 앞두고 있어요.
9월 18일.
예, 9월 18일 이제 오전 11시에 오픈하는데 저희가 몰래 저희 또 인플루언서 간담회 때 가서 몰래 관계자 몰래 또 찍어서 <laughs> 또 공개할 예정입니다.
네. 아, 지금 보셨을지 모르겠는데 텔비도 1,500원 정도 합니다.
예. 예.
굉장히 부담이 없는 금액이에요.
예. 예. 일단 사냥하는데 지금 45원씩 나오고 있어요.
네, 여기가 31레벨 사냥터인데, 예, 저렙 사냥터.
아, 저랩 사냥터.
경험치가 고정이고 골드가 고정입니다.
저랩 사냥터라는 거 양해를 참고하시고 보시고, 요것도 원래 저희가 또 제공된 게 74짜리잖아요.
네.
그때는 골드가 얼마 나왔습니까?
한 400원 정도까지 나왔었습니다.
아, 400원이요?
네, 400원.
그럼 꽤 많이 나오는 건데요?
네, 생각보다 괜찮고, 뭐 던전에서도 2층, 일주일 안에 올라가실 던전에서 2층에서도 한 200원 정도의 골드 획득을 봤었습니다.
예. 예. 여러분들 게임 하시는데 골드 획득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요즘에는 골드 그런 드랍률을 보시고 그 바로 이어서 스킬을 보겠습니다.
그럼요.